저희 나와라보험은 많은 분들이 가입 보장을 줄이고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험의 본질에 집중하는 나와라보험 전문 설계사들과 함께 진짜 보험을 알아보세요.
보통 가정마다 화재보험과 운전자보험, 이렇게 두 가지는 실비 못지않게 꼭 필요한 보험으로 인식되어서 가입을 유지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화재보험과 운전자보험을 하나로 묶어서 1만원대로 구성한 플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42세 사무직 남성의 운전자보험과 15평형 주택의 화재보험을 하나로 묶어서 월 15,230원으로 구성한 내용입니다. 최소 보험료 1만원이기 때문에 담보를 좀 줄이신다면 더 저렴한 구성도 가능합니다. 운전자보험 필수 특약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비, 운전자용 벌금 세 가지인데요. 형사합의금에 해당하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2억 원 한도, 비탑승 중도 포함하고요. 변호사 선임비도 비탑승 중 포함 5천만 원 한도, 벌금은 3천만 원 한도로 현존하는 최고의 보상액이죠. 이렇게 세 가지 보장을 필수로 준비하기 위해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교통사고로 인한 상해 사망 1천만 원, 자동차 부상 치료비 14급 진단 시에는 20만 원 등 추가 특약들을 구성했고요. 화재보험 담보는 15평 주택이기 때문에 1억 3천만 원 한도로 구성했어요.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할 부분은 바로 급배수시설 누출 손해인데요. 아파트는 급배수시설 누출 시 최대 500만원까지, 주택은 최대 100만원까지 보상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알뜰하게 운전자 보험과 화재보험을 함께 구성해서 월 15,230원입니다. 이 중 필수특약이라고 불리는 중요한 보장들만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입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다른 말로 형사합의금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가입금액이 2억 원이라고 해서 사고 시마다 2억 원을 보상하는 것은 아닙니다. 피해자 사망 시 혹은 교통사고로 상해급수 1에서 3급 진단 시 2억 원이 보상되고요. 중대법규 위반으로 피해자가 42일 이상 치료 요하는 경우에는 2천만 원에서 2억 원, 일반 교통사고로 피해자에게 1에서 3급 이외 중상해를 입혀서 불기소 혹은 불송치되는 경우 7천만 원, 스쿨존 내 사고로 13세 이하 피해자가 42일 미만 진단을 받은 경우 500만원 이렇게 보상이 됩니다. 비탑승 중에도 보상이 된다는 조건 또한 비탑승 중 모든 사고를 보상하는 것은 아니고 피보험자가 운전석을 벗어난 5분 이내 사고에 대해 보상하는 등 약관상 명시된 조건에 부합되는 경우에만 인정이 됩니다. 두 번째, 변호사 선임 비용인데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과 마찬가지로 비탑승 중 사고도 포함이 되는 조건입니다. 구속영장에 의해 구속되거나 검찰에 의해 공소제기된 경우에는 5천만 원 한도, 그 외에 중대법규 위반 교통사고에 해당하며 타인에게 1에서 3급의 부상을 입힌 경우에도 5천만 원, 중대법규 위반 교통사고는 아니나 타인에게 1에서 3급의 부상 등급을 입힌 경우 3천만 원 한도 등 약관에 명시된 조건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세 번째, 운전자 벌금입니다.
자동차 운전 중 혹은 비탑승 상태에서 발생한 자동차 사고로 인해 타인의 신체에 상해를 입힌 경우에 한 사고당 2천만 원 한도로 벌금을 지급합니다. 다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발생된 사고 중 약관에 명시된 가중처벌에 따른 벌금액이 확정되면 3천만 원 한도로 벌금이 지급됩니다. 운전자 보험의 모든 특약은 음주, 무면허, 약물, 도주 등이 제외된다는 것도 중요한 사실이죠. 화재보험에서 가장 문의가 많은 보상 부분은 급배수 누출 손해에 대해서만 다루도록 할게요. 이 회사의 화재보험에서는 주택은 최대 100만 원 한도로 보상이 됩니다. 급배수 설비 또는 수관 누수나 방수로 인해 생긴 직접적인 손해는 보상이 되지만 스프링클러의 설비, 장치 등은 급배수 설비에서 제외됩니다. 손해를 발생시킨 자체의 수리비용, 교체비용 등은 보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이죠. 보험 가입하기 전에 보상하지 않는 손해 부분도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액과 면책기간에 대해 표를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거주하시는 집에 누수 혹은 급배수시설 누출 손해가 이미 발생된 이후에 보험을 가입하신다면 보상받을 수 없다는 점과 최초 계약 시 90일이라는 면책기간이 존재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제가 준비한 설계안에 있는 급배수시설 누출 손해는 최초 계약 혹은 부활 계약 시 90일, 즉 3개월이 지나야 보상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추가하지는 않았지만 12대 가전수리비, 20대 가전수리비, 혹은 상해수술비나 골절 진단비 등 다른 보장도 추가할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나와라보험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